아, 오늘은 어, 베트남 호치민에서 오토바이를 빌려보려고 합니다. 빌리는 곳은 인터넷으로 어제 구글로 찾아봤고요. 뭐 여러 가지 샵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랑 제일 가까운 곳이 지금 제가 이군 마스터리 근처에 사는데 마침 여기 샵이 마스터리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오토바이도 한번 빌려보고 가격은 얼마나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웹사이트로 보니까 하루 빌리는 거, 일주일 단위로 빌리는 거, 한 달 단위로 빌리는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일을 하고 계속 돌아다녀야 될 거기 때문에 한 달 단위로 한번 빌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사신다는 이군에 있는 마스터리 아파트 근처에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방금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어, 저기 케이마트도 있네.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주소를 보내준다고 하니까 잠깐 지금 담당자가 문자를 준다고 했는데, 주소를 보내준다고 했는데 오 분 동안 서 있었는데 문자를 안 주네. 한번 다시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국인 분들처럼 생기신 분들도 여기 많이 사세요. 마스터리 같은 경우는 저기 대로 건너편이 저기 고가로 보이는 데가 역사예요. 그래서 옛, 아, 예전에 여기 단지는 한국 분들이 역세권이라고 해서 많이 구매하셨던 아파트 중에 하나다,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치상 되게 편하고 일 군으로 들어가기도 편하고, 아마 구글맵에 한번 찾아보시면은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담당자가 방금 문자가 왔는데 제가 찾아본 데랑 전혀 다른 주소를 보내줘서, 지금 어제 구글로 찾아본 데는 마스터리 근처 바로 옆이었는데 어... 뭐지? 어?
A few moments later.
다시 물어보니까 여기가 잘못된 주소라고 해서 거리상 보니까 보내준 주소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택시가 도착한 것 같아요. 그랩이. 어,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디로 건너지? 택시 번호가 오일구삼공 저거 같네. 일로 안으로 들어와 주네. 아, 아, 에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어? 그냥 지나쳐버리네.
어디가? 아니, 돌아와. 도대체 맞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또 유튜브 영상 재밌게 찍으라고 이번엔 꼭 몸을 던져서 가보겠습니다. 레나 아니고 오일구삼공. 아, 지금 이 군에서 일 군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 앞에 보이는 게 빈홈 센트럴파크에 있는 베트남 호치민의 랜드마크인데 너무 높아서 어디서든 다 잘 보입니다. 그래서 방향을 잡을 때 이걸 보고 방향을 거의 많이 잡더라고요. 된대요. 운전을. 지금 택시기사는 저기 큰 도로에서 저 골목으로 들어와서 여기는 뭔지 관공서인지 여기 앞에다 내려줬는데 위치상으로는 더 안에 이쪽으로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음식점이 이렇게 노란 간판이 있으니까 혹시 오실 분들이 있으면은 좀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도로에서 작은 골목으로 들어온 다음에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코너가 있는데 코너에서 우회전. 오, 개가 무서웠는데 아, 비켜주네. 아까 저기, 저긴가? 아, rent me a bike. Motorbike.
You wait me a second.
앤디? 앤디? 어, 여기 맞네.
Uh, uh, can you wait me a second?
아, 강아지. <laughs>
Ke.
안녕.
Ke. Ke. Ai ke.
어?
Ke.
개, 개.
So you buy for one month.
For one month.
Okay. So the price is one point one million,
Yes. How much is the deposit?
two million.
Can I can I see the bike?
Okay.
그러니까 유에스 달러밖에 없어가지고 아까 전화로 물어봤거든요. 유에스 달러로도 돈을 낼 수 있냐? 근데 맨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어요. 제가 한 달을 빌린다고 하니까 어, 그러면은 뭐 된다 해가지고 왔었고요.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five. Okay, you this one.
How about how about like this?
This one just for uh rent for a day.
Uh, rent for a day.
And uh,
So if I have a like it's a one month, so it's a long term.
yeah, yeah.
So if I have a problem, so I just bring it here and then
Every problem I will change for you a new bike.
오케이 오케이.
Yeah,
우선 전반적으로 친절하네요. 친절하고 영어도 웬만큼 해서 어, 조금의 영어만 할 수 있으면은 빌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웹사이트로 이제 봤을 때 십일만 동이었는데 십일만 동이었는데 똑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 낚시 낚시적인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가장 최저가로 해놓고 뭐 더 달라 이런 건 없는데 우선 보증금이 있어요. 보증금이 어 백 불. One is the deposit is one hundred dollar. one hundred dollar.
yeah.
오케이. 그 보증금이 백 불 있고요. 그리고 빌리는데 한 달에 십일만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가 있을 시에는 어 뭐 언제든 갖고 오면은 다른 바이크로 바꿔준다고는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사서 수리하고 이러는 귀찮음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Yeah, you can try it.
오케이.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담감은 없고요. 근데 자전거를 타다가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꿔주고요. Is it okay to ride in the raining? Is it okay?
Okay, yeah.
Like not broken?
Set safety. Yeah.
Oh, okay. Is it one day rent?
Mm, one hundred.
one hundred and then one week?
Yeah. One week is five hundred.
five hundred.
Yeah, and the money one point one million because we have a promotion.
Okay.
Uh, s- no- normally uh, a day is one hundred and fifty.
Uh, one day one hundred fifty.
Yeah, and now we have promotion, so just uh, one hundred per day.
어, 오케이. 웹사이트 나온 거랑 같네요. Do you have a deposit for one day?
Yeah.
How much is the deposit?
The deposit for one day is one million. This about um fifty dollar.
fifty dollars. How about one week?
Yeah.
One week.
Same with the day.
Same with the day.
Uh, my name is Joe, and he is my boss.
그렇죠.
Ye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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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Uh, fifty dollar.
fifty dollars. Thank you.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는 아파트 지금 에어비앤비에 살고 있는데 이제 밖에 마땅히 댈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에어비앤비 여기 아파트 밑에 주차장에 댔는데 카드를 하나 이렇게 나눠주더라고요. 들어올 때 문 앞에서. 근데 주차비를 어, 어떻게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한번 나갈 때 한번 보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잠깐 빌리실 분들은 요게 핸드폰 거치대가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리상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구글 내비게이션을 하거나 하면은 그 핸드폰 거치대가 있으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작동법은 옆으로 돌리면 시동이 켜지, 켜지고요. 그리고 이제 따로 여기는 그게 없어서 그 자물쇠가 없어서 요걸 누른 다음에, 이건 모델마다 좀 다를 수도 있어요. 다 누른 다음에 옆으로 안 돌아가네. 아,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지. 핸들을 옆으로 살짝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그래도 안 돌아가는. 아, 됐다. 완전 꺾어야 되네요. 왼쪽으로 꺾으면 이렇게 다 돌아가요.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돌려요. 그러면 이제 이 핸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난 방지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헬멧도 이렇게 막 걸어두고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헬멧도 걸어두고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비가 얼마인지 한번 궁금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How much is the parking fee? 지금 주차장에서 물어봤는데, 번역기를 돌려서 물어봤는데 그 하루에 주차하는데 오만 동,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 원이라 그래요. 그렇게 비싸지 않고 밖에다가 두면은 지금 비도 오기도 하고 그리고 훔쳐가면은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이천오백 원 내고 주차하기로 했습니다. How much?
Seventy thousand.
seventy thousand.
지금 퇴근해서 집에 왔고요. 우선은 지금 영상 찍는 시점이 지금 빌리고 한 삼 일 정도 썼습니다. 크게 문제는 없었고, 그리고 주유 반 정도 있었는데 반 더 채우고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탔는데 아직 한 절반도. 그리고 빌렸을 때 거기 주의사항을 알려줬어요. 주의사항 첫 번째가 어디 가시거나 할 때 주차를 아무데나 하시지 마시고 그 경비가 있는 곳에다가 꼭 세우거나 주차장을 이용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많이 이제 도둑 맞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그리고 주차 비용도 쇼핑몰 가거나 하면 한 뭐 다섯 시간 정도 커피숍에서 영상 작업하면서 있었는데 한 오백 원인가? 천 원 미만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내고 있는 에어비앤비 숙소를 두 번 변경을 했는데 하루 있음, 있으면 한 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거기 샵 이름이 Rent Me a Bike예요. 주소는 제가 유튜브 밑에 설명 다는 데다가 남길 테니까요. 혹시 가실 분 있으면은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커뮤니티 사이트에 찾아보니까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렌트를 할 수 있는 곳이. 그래 기본적인 영어만 하면은, 어, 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야 될 주의사항이 헬멧을 꼭 여기는 베트남은 꼭 쓰고 다니셔야 돼요. 경찰이 잡아서 벌금 내는 경우가 뭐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베트남 사람들도 길거리에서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보면은 헬멧은 꼭 쓰고 다닙니다. 그리고 그거 아니더라도 안전상으로 쓰고 다니는 게 꼭 좋고요. 오토바이 빌릴 때 등록증을 줘요. 파란색 증을 하나 주는데 그거는 꼭 들고 나-, 다니시다가 경찰이 잡거나 하면은 보여주면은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잡힌 적은 없습니다. 삼 일밖에 안 됐지만. 그리고 국제면허증을 법적으로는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크게 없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는 하지만 혹시 오실 분들 있으면은 국제면허증은 받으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 샵에 저는 달러로 냈었는데 문자가 다시 왔어요. 한 달 후에 제가 반납을 할 때 달러, 달러를 줄 테니까 다시 돌려줄 테니까 베트남 동으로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달러는 여기는 되지 않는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호치민에서 오토바이 빌리실 때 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찍어서 많이 올릴 테니까요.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